상의 제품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스트라이프 집업이에요. 검은색과 회색 조합이어서 눈이 아프지 않고 검은색과 회색 색상의 캐주얼한 무드의 볼트 스트라이프 패턴이에요. 또 코튼 피치 원단으로 부드럽고 진짜 쫀쫀해요. 밑에는 레이어드 스커트 부츠컷 팬츠. 신축성이 진짜 진짜 좋아서 바디라인이 이쁘게 잡히더라고요. 또 주머니 디테일까지. 그리고 긴 길이의 부츠컷 디자인이어서 몸매 보정까지 해줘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저는 여기다 패딩이랑 올림머리해서 다닐 것 같네요. 깔끔하고 스트라이프 포인트로 마음이 굉장히 듭니다. 그리고 이 집업이 모크넥 디자인으로 다양하게 연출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어요. 상의는 데미지 브이넥 리브드 니트 멜란지 색상을 입어줬어요. 하의는 첫 번째 룩과 똑같은 레이어드 부츠컷 팬츠. 머리는 옆으로 따아주고 빈티지한 목걸이까지. 전체적으로 빈티지스러운 느낌을 연출해봤습니다. 요즘 브이넥 니트들이 많이 파여서 부담스러운데 요거는 깊게 파이지 않은 디자인이어서 부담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심심해 보여서 벨트도 하나 착용해줬습니다. 이번 영상 제 최애룩이 되실게요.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진짜 바지 길이가 이쁘게 떨어져서 진짜 이쁘네요. 앞으로 치마 레이어드는 요것만 입는 걸로. 요런 짧은 치마 레이어드 팬츠를 원했었는데 여러분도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니트 소매에는 요런 귀여운 버튼 디테일까지. 그리고 은은하게 데미지 포인트가 있어 빈티지스러운 룩하기 딱 좋아요. 대충 이번 영상 최애 룩이라고 표현하는.
하의는 워시드 부츠컷 데님 팬츠를 입어줄게요. 여러분, 이거는 진짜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. 진짜 이뻐요. 일단 신축성이 진짜 미쳤어요. 신축성이 좋아서 바디라인을 정리해주는데 다리를 크게 움직일 수 있는 정도고 진짜 편해서 놀랐습니다. 무엇보다 바지 길이가 진짜 미쳤습니다. 허전해서 텍스처드 미니 머플러를 해줬어요. 이게 퍼 머플러여서 은근 따뜻하더라고요. 진짜 전체적으로 마음에 드는 룩이에요. 특히 부츠컷이 너무 이쁘게 잡아줘서 더더욱. 그리고 저는 위에 무스탕까지 입어줬는데요. 이번 기회에 카리나님처럼 입어보고 싶었다랄까? 카라와 버클 스트랩으로 two-way 코디가 가능하고 털 빠짐이 진짜 없더라고요. 그리고 생각 이상으로 따뜻해서 놀랬어요. 포켓과 벨트 디테일까지 있어서 고급미 up! 상의는 피프티 레이어드 롱 슬리브를 입어줬어요. 요거 입는 순간 아, 핏 미치겠구나 싶었는데 역시나 핏이 미치셨어요. 뭔가 락스타가 되어야만 할 것 같은 룩. 가방은 크로스백, 비대칭 엠보이 컷 밑단과 waist shirring 디테일로 허리가 더 얇아 보이더라고요. 요런 디테일에 감동을 하는 편입니다.
오늘 헬레네파리스 제품 일곱 개 가지고 제가 한번 룩북을 만들어 봤는데요. 이 일곱 개 중에서 저는 이 바지랑 이 후드가 제일 이쁜 것 같더라고요. 특히 이 바지는 제가 입었던 부츠컷 중에서 제일 좋았기 때문에 어, 단독으로도 많이 입을 것 같기도 하고 또 치마랑 원피스랑 레이어드해서 진짜 많이 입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저는 다음 원브랜드 룩북으로 또 찾아와 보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